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공기 중에는 정전기가 숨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반도체 생산 현장에선 이 작은 전기가 불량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에버켐텍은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2008년 일본에서 전량 수입하던 대전방지제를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LCD, OLED 편광판 보호필름부터 반도체 ESD 트레이까지 정전기 없는 생산 환경을 만들어왔죠. 핵심은 전도성 고분자 PEDOT.
PEDOT은 전도성 고분자 물질인데 그것을 물에다가 분산시켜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게 사실은 저희의 핵심 역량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정전기를 흘려보내 제품 불량을 막고 고투명, 고내구 코팅으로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제 에버켐텍은 다음 단계로 갑니다. 터치 디스플레이용 ITO, 대체 코팅제, 배터리 집전체용 프라이머 개발에 도전 중입니다. 정전기에서 배터리까지 소재 혁신으로 산업의 기초를 다지는 기업 에버켐텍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